아, 이번에 할로윈데이 내가 또 파리에 초대를 받았잖아. 아, 할로윈데이 요 정도 요거 요 정도면 되겠나? 아, 요거 어떤 옷을 입고 가나 오늘. 아, 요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휴, 오늘 또 어떤 또 뉴스가 나왔나 한번 보자. 뭐야 이거? 다주택자가 갭투기를 해서 물량이 소진되고 매매가 상승, 전세가 상승, 이런 나쁜 이런 잡것들을 받나, 이 잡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해도 이거 재활용도 안 되는 이런 포도씨를 확 발라 먹어버릴까 막 그냥 이런 것들을 세금 폭탄 때려가지고 그냥 울고 불고 해가지고 말이야. 정부님, 정치인님들님, 세입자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의 탐욕으로 인해서 고통받으셨을 세입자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릴게요. 반성하고 자숙하며 살겠습니다. 아, 나 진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말이야. 어? 아, 이 쓰레기 같은 놈들. 아, 이런 놈들 때문에 집값 오르고 전세가 오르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 나 짜증나 죽겠네. 잠깐만, 오늘 며칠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갤럭시 Z 플립인가 뭐 나왔다는데? 아, 폰 바꿀까? 트렌드에 맞게 가야 되는데 내가. 그리고 막 요번에 현대에서 나왔던 그 뭐 캐스판가 카스판가 차 그거, 와, 너무 예쁘던데 그거. 아, 차를 바꿀까? 어떡해? 잠깐만, 오늘 며칠이야 오늘? 잠깐만, 25. 아, 쌍 진짜 전세자금 대출 이자 나가는 날이네. 아, 나 이런 샹샹바 진짜. 하, 돌겠네 진짜. 아, 이거 맨날 매해 나갈 때마다 이렇게 돈이 아까워 죽겠어 이거. 전세자금 대출 말이야. 아, 누구야 이거? 어이씨, 주인이잖아 이거. 주인. 여보세요? 네네네. 무슨 일이세요? 예. 가슴 철렁. 에? 뭐라고요? 보유세가 폭탄이라서. 예. 지금 그 주인분이 뭐라고요? 살고 있는 집을 팔시고, 예? 여기를 들어오셔야 된다고요? 예. 6개월 뒤에 전세 만기니까 이사 준비해 달라고요? 어차피 계약갱신 청구권도 저번에 한번 써서 이제 어차피 연장이 안 되니까 또 들어와셔야 된다. 잠깐만. 아니, 갑자기, 아니, 저한테 이러시면 어떡하라고요? 저는요, 저는 여기서 오래오래 살려 했는데, 어? 아, 나 지금 돈도 없고 겨우 지금 제가 전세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살고 있는 건데, 아, 이게 안 그래도 제가 시세보다 낮게 전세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 예? 세금이 부담돼가지고 도저히 이 주택은 유지를 못할 것 같다고요? 아, 그럼 전 어디서 살아요? 예. 어느 곳으로 가오리요? 이염동스라네. 예. 아, 몰랑. 아, 네, 난 모르겠고요. 저는 세입자 권리로서 여기 계속 살 거니까. 아, 전화하지 마세요. 아이, 몰랑. 아, 몰랑. 아니, 그 세금 폭탄을 도대체 누가 그렇게 때리는 거예요, 우리 주인님께? 예? 정부, 국토부, 뭐야 이거? 아까 내가 처음에 했던 얘기 아니야 이거? 아, 그것도 어떻게 좀 세금 폭탄이라도 좀 몸소 좀 두드려 맞을 생각이 없으세요? 아, 저 같은 이렇게 선한 임차인을 위해서, 아니 집주인분이 조금 이렇게 조금 희생하실 이런 생각 없으시냐고요. 거기서 좀 사시면서 세금도 보유세 좀 내시고 돈도 많이 버시는 분이 왜 그러세요 도대체? 저는 아주 아주 돈도 없고 아주 아주 힘든 그냥 선한 임차인이란 말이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안 들리네. 여보세요? 나 진짜 여기 내 집처럼 편하게 싼 전세로 내가 살았더니만, 아, 주인도 말이야, 어? 전세값도 많이 안 올리고 해가지고, 아, 이거 호구 하나 잡았네, 내가 요런 생각했더니만, 아, 나 진짜 돌겠네. 이거 어떡하지? 안 나가고 버틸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거? 카페나 이런 데 없을까? 아니면 나이트 하우스니까 내가 댓글 한번 달아볼까? 해결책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레알아이 박 감사합니다 님께, 요즘 이분이 엄청 뜨고 있더라고. 얼마나 감사한지 참. 레알아이 박 감사합니다 님께, 닉네임 너무 이렇게 은혜스럽네. 잠깐만. 아, 근데 이렇게 슬픈 예감이 틀린 적이 없다 하잖아. 아, 진짜 쫓겨나기 싫은데 이거. 아, 진짜 머리 아프네. 아, 도대체 어디로 가라고? 어디서부터. 아니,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야? 띵동. 잠깐만, 문자 왔네? 뭐야? 집주인님께서 전세계약해지 내용 증명을 보내셨다고? 오케이, unbelievable.